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여기는 남사 현지다육이에요. 현지다육에서 한번 찍어 볼게요. 오랜만에 어떤 아이들이 나왔는지. 요거는 천국의 계단이래요. 요즘은 색깔이 더 굉장히 예쁘네요. 3,000원? 3,000원에 나와 있네요. 천국의 계단이. 취설송은 가격이 없네요. 저쪽에 붙여놨나? 없습니다. 꽁의 비름도 7,000원. 택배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찜하셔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택배 가능합니다. 요건 타이니버거 10,000원. 계절금 예쁘죠? 이건 스노우바니 10,000원. 요거 예쁘다. 요건 색감이 더 핑크색이에요. 요거는 살구미임금. 안녕하세요. 살구미임금 6,000원. 사장님이 아직 안 오셨네요. 골라보세요. <laughs> 손님이 오셔가지고. 살구미임금이 6,000원. 요거는 라울금 10,000원. 라울금이 10,000원이고 살구미임금이 6,000원이래요. 가격이 다르네요. 라울금 3두짜리 있고 이렇게 생기고, 이건 올금이 있고 그러네요. 요건 이렇게 생기고, 요게 예쁘다. 그죠? 요거는 메비나 금 15,000원. 근데 요렇게 초록한 애도 섞여 있어요. 얘는 또. 근데 풍성해 밥이 많고, 요건 요렇게 생겼고, 요건 요렇게 생겼고, 메비나 금이 15,000원. 요것도 메비나 금인데 매두짜리들 10,000원이래요. 10,000원. 어우, 요거 30,000원. 라울. 어우, 예쁘다. 이게 수연 같은데 아닌가? 줄라이나 수연하고 비슷해요. 가격은 안 써있고 화분에 심어놓은 애인데 이뻐서 한번 봤네요. 이것도 예쁜데요. 페리도트 페이리도트 가격이 여기 있구나. 페이리도트가 15,000원. 페이리도트가 15,000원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물이 다 들었어요. 이렇게 얼굴이 큰 애들도 있고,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린 애들도 있고 그러네요. 색감이 아주 많이 들었어요. 페이리도트가 15,000원. 15,000원. 오비리대 30,000원. 예쁘죠? 이것도 오비리대 30,000원. 이런 애들도 있고, 오래 오래 묵어가지고 이 목대가 장난 아니네요. 와, 굉장한데요. 아보카도 크림이 20,000원. 아보카도 크림 20,000원. 이거 에그리원인데? 아닌데? 풀라베어 30,000원. 에그리원하고 너무 많이 비슷한데요. 풀라베어 30,000원. 풀라베어. 요거는 마디바가 10,000원. 이게 마디바가 유난히 통통하네요. 이거는 굉장히 통통해요. 10,000원. 요거는 15,000원. 색감도 그렇지만 통통한 것도 엄청 통통하네. 얘가. 마디바가 대부분 얄쌍하거든요. 근데 굉장히 통통하네요. 또 이런 마디바는 또 처음 본 것 같아요. 요거는 80,000원. 마디바 80,000원. 와, 굉장합니다. 종류가 다 있어요. 마디바 작은 거부터. 이건 가격표가 없네. 2두짜리인데 이것만 가격표가 없어요. 요거는 찜하시려면은 좀 물어보시면 되겠어요. 아직 사장님이 저쪽에 계셔가지고. 마디바. 요거는 개마우 가격표 이것도 없고요. 이것 좀 보세요. 철화 에어니엄 속. 진짜 멋있다. 이거는 20,000원. 라울. 와, 예쁘네요. 요것도 라울. 요거는 가격이 이것도 15,000원이구나. 그쵸? 15,000원. 15,000원. 요건 이름이 모르겠네요. 칠석정 16,000원. 좋죠? 얘도 목질화가 돼가지고 목대가 이렇게 됐어요. 16,000원. 칠석정. 요거는 아기소라? 아기소라가 20,000원이래요. 아기소라래요. 좀 색감이 특이하죠. 가에는 이렇고, 그 다음은 빨갛고, 그 다음은 초록이고. 좀 신기하네요, 이거. 아기소라? 아기소라가 이렇게 생겼고 20,000원이랍니다. 이건 턱시판 철화 40,000원. 오, 이거 예쁘네요.
예쁘죠? 이렇게. 요거는 새엽 러우 2만원. 새엽 러우가 2만원. 색감이 진짜 예쁘다. 어휴, 색이 너무 예뻐. 이렇게 예뻐. 새엽 러우래요. 이게 유난히 더 예쁜 것 같아요. 어우, 진짜 예쁘다. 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다시 봐지네요. 진짜 예쁘죠, 색이. 새엽 러우래요. 2만원. 이야, 요거는 또 이렇게 생겼어요. 다 목대가 있어가지고. 어우, 색감이 진짜 유난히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거. 색이 어쩌면 이렇대요. 요건 누다가 금, 누다 금이래요. 2만원. 누다 금. 요거는 집시금 2만원. 어우, 집시금이 모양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죠? 금이 유난히 예쁜 것 같아요. 집시금은. 요것도 금인데 요거는 6만원이죠. 6만원. 에케베리아 금. 예쁘죠? 에케베리아 금. 요거는 르노 어딘 금이에요. 요것도 6만원인데 얼핏 보면 비슷한데 얘는 좀 잔잔하네요. 노란색이 더 많이 들어간 것 같고 얘는 좀 더 연한. 그리고 얼굴도 커요. 얘가 더. 다 6만원이에요. 이렇게. 멋진데요. 트럼펫 핑키가 16,000원. 16,000원? 맞죠? 어휴, 근데 굉장히 크네 얘. 어이구야, 자구도 많이 달고. 이거 가격 대비 괜찮은데요, 이거? 16,000원 맞죠? 이야, 아니 유난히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달았네. 16,000원. 요거는 르노아딘 금인데 목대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18만원이에요. 18만원. 18만원. 멋있어요. 와, 요거 정말 예쁘다, 요거. 요거는 14만원. 작은 거. 멋있다. 요건 레온철화 25,000원. 색감들이 정말 장난 아닌데요. 요거를 안 보여드렸구나. 파스텔 철화인데 이게 8만원인가요? 8만원 맞아요? 7만원인지 8만원인지. 어우, 진짜 멋있다 이거. 요거는 만다라 3만원. 만다라. 요게 만다라. 요게 레온 철화예요. 근데 이렇게 예뻐요. 와, 색도 그렇고, 오, 색이 진짜 예쁘네. 오랜만에 왔더니 색감이 장난 아닌데요. 이건 뭐죠? 버클리 금이 이렇게 생겼구나. 버클리 금 3만원이래요. 버클리 금이 3만원. 요거는 아메치스 같은데 가격이 없고요. 이건 할로윈 철화. 요거는 가격이 얼마인가 한번 볼게요. 돌려서 보면은 가격표가 10,000원. 이게 10,000원이라는데 예쁜데요? 할로윈 철화가 10,000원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25,000원. 큰 거예요. 요거는 큰 거. 이렇게 큰 거 25,000원. 이건 실크베일 50,000원. 철화네. 이거 실크베일 우리 저거 샀잖아. 이거 철화인데 50,000원이래요. 예쁘네 이것도. 요거는 이게 뭐였더라? 모라니가 15,000원. 이렇게 생겼어요. 모라니. 모라니가 15,000원. 요거는 이것도 15,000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름표가 없어. 이렇게 색이 예쁜데 요거는 철화가 아니에요. 예쁘죠, 색감도. 와, 색이 진짜 예쁘네요. 철화는 이렇게 생겼어요. 15,000원. 쌩얼도 하나 있고 색감이 진짜 예쁘죠. 요거는 금인가 본데 금. 요거는 멀로가 많이 갖다 놓으셨네. 가격표가 없고요. 가격표가 없어서. 요거는 루미너스 철화 30,000원. 얘도 색감이 아주 예쁜 애죠. 아주 예뻐요.
원로가 가격표가 없이. 요거는 베이비 핑거 12,000원. 베이비 핑거가 12,000원. 이렇게 색이 예쁘네요. 물 들어가지고 목대도 이렇게 좋고요. 오, 이쁘다 수영이. 베이비 핑거. 요거는 버날레스 10,000원. 버날레스가 10,000원. 요거는 블루엘프. 블루엘프가 10,000원이에요. 10,000원인데 수영이 예쁜데요. 물도 잘 들고 수영이 이렇게 예뻐요. 요건 좀 목대가 좀 짧은데 자구들이 많고 수영은 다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블루엘프가 10,000원. 이것 좀 보세요. 방울복랑, 원종 방울복랑금. 와, 멋있다. 이것도 실크베일이야. 70,000원. 와, 대단하다. 이건 철화인데. 와, 실크베일 너무 멋있는데요. 70,000원. 와. 요거는 벤바디스. 예쁘죠? 벤바디스 12,000원. 벤바디스 좋아하잖아요. 벤바디스들. 12,000원이래요. 이게 벤바디스가 12,000원. 벤바디스. 요거는 황비황 군생 15,000원. 이게 황비황이라는 거래요. 황비황. 아주 따글따글한데요. 15,000원. 와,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수금 20,000원. 수금. 수금. 요거는 레투시아 금 20,000원. 레투시아 금이 20,000원. 요렇게 생긴 애도 있고, 요렇게 생긴 애도 있고. 요거는 원종 방울복랑금이 20,000원. 아우, 색감 예쁘네요. 이거 석연화 금 40,000원인가 봐요. 이거 석연화 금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애도 있고 멋진데요. 이렇게. 이건 아주 색이 아주 예뻐요. 40,000원, 40,000원이라고 써 있어요. 그죠? 거꾸로 돼 있지만 석연화 금이 40,000원. 요거는 원종 방울복랑금이 20,000원. 요거는 10,000원. 원종 방울복랑금 10,000원. 요거 미니 염자가 20,000원.
예쁘네, 예뻐. 여기를 보면은 여기를 한번 찍어 볼게요. 이쪽으로 돌아가 가지고 찍어 볼게요. 요거는 요게 피치생크림 15,000원. 이거 피치생크림이 조금 다르네요. 잔잔하네요. 신기하죠, 이거? 좀 잔잔해요, 요거. 아주 따글따글하고 이렇게. 요건 멀로. 그죠? 멀로가 가격표가 15,000원. 15,000원인데 얼굴이 막 어마어마하게 큰데요. 이렇게 두 개짜리도 있고, 이렇게 두 개짜리도 있고, 15,000원. 멀로가 15,000원. 요거는 화이트 턱시판 10,000원. 네, 목대 좀 보세요. 목대도 이렇게 있고 하나짜리 있고 그러네요. 치설송이 아까 가격이 없더니 여기도 없네요. 치설송 가격을 찜하시고 한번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표를 안 해놓으셨지? 요거는 수련이 가격표가 5,000원. 5,000원 맞죠? 하얗게 써놨어요. 5,000원. 요 펜지가 6,000원. 요거는 레드 메인 10,000원. 레드 메인이 10,000원. 이렇게 2두짜리 예쁜데 요것도 레드 메인. 요거는 사울렌시스 10,000원. 레몬로즈하고 좀 많이 비슷한 사울렌시스가 10,000원. 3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4두짜리도 있고 그러네요. 요건 피치생크림 저 보여드렸고, 요건 블루엘프 10,000원. 블루엘프 10,000원. 요게 루비두나 같은데 가격표는 없어요. 없고, 요건 누우다. 얘도 가격표를 안 해놓으셨네. 물이 예쁘게 들었는데. 요거는 화이트 그리니가 가격이 없습니다. 가격표를 다 안 해놓으셨어. 왜? 저 핑클루비가 10,000원. 핑클루비가 10,000원. 요거는 사과꽃 20,000원. 뭐 이거는 새로운 품종인데요. 사과꽃 20,000원이래요. 사과꽃이래요. 전 못 보던 아이예요. 얘도 데롤라 20,000원. 데롤라.
데롤라. 요거는 엔젤리나가 24,000원. 엔젤리나가 24,000원인데 물 이렇게 들었고요. 요것도 엔젤리나. 예쁜데 요거. 색감도 그렇고 수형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어요. 요거 엔젤리나가 24,000원. 요거 몽블랑 10,000원. 몽블랑은 좀 많이 나왔던 애죠. 근데 요런 애들은 처음 보는 아이들이에요. 저는 24,000원, 20,000원 사각꽃, 데롤라도 20,000원. 요거는 아이스 그린이 7,000원. 요거는 그린 에메랄드 금 9,000원. 요거는 전동금이 15,000원. 요거 신기하죠? 전동금이래요. 끝에가 신기해요. 요거 흑장미 5,000원. 흑장미가 5,000원입니다. 요거는 로슈라리아 5,000원. 로슈라리아가 5,000원. 요거는 꾸준히 나오는 애인데 참 신기하죠. 이거 자구가 이렇게 생겼대요. 와, 예쁘네, 예뻐. 요거는 수연금이 18,000원. 수연금 18,000원. 그 다음 코노피륨이 8,000원. 이건 파랑새. 파랑새가 5,000원. 파랑새가 5,000원. 요거는 방울복랑금이 30,000원. 30,000원이에요. 파랑새가 5,000원이고, 요거는 레드메인 10,000원. 레드메인이 10,000원. 당인금이 10,000원. 어우, 색감 화려하다. 진짜 예쁘네요. 10,000원. 요거는 문스톤이 8,000원. 5,000원, 5,000원. 5,000원이죠. 5,000원. 러블리 로즈가 6,000원. 3주짜리예요. 묵은 애들입니다. 얘네들은 6,000원. 요거는 엔젤 윙 6,000원. 엔젤 윙 6,000원. 상당히 예뻐요, 색감이. 이야, 이런 색감이 이렇게 예쁘대요. 요거는 3,000원인데 이름이 없어요, 이름표가. 요건 3,000원이에요. 요거.
이거 3,000원. 요거는 연지곤지가 2만원. 예쁜데 속에 여기 자궁가요? 뭔가 이게 꽃대인가 자궁가 이쁜데요? 2만원. 축전이 8,000원. 연지곤지 2만원. 요거는 물이 더 들고 같은 2만원인데 요거는 물이 덜 들었어요. 크고 요건 좀 다져지고 그 차이네요. 요거는 흑수정 로즈, 흑수정 로즈가 10,000원. 흑수정 로즈가 10,000원. 원정 프리티가 4,000원. 4,000원이 원정 프리티가. 요건 석연화 금이 8,000원. 예쁘죠, 요거. 요거는 퍼플라이트가 7,000원. 요거는 글램핑크가 12,000원. 이야, 작아도 아주 야무지네, 야무져. 요거는 방울복랑금 10,000원. 아주 작은 아이예요. 이렇게 조그만 아이예요. 10,000원이래요, 10,000원. 요것도 트럼소 이렇게 작은 포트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아유, 근데 야무져요. 묵은 애들이라 6,000원 트럼소. 요것도 찰스톤 10,000원. 진짜 예쁘죠? 10,000원. 요거는 토스카 넬리 20,000원이래요. 여기 토스카 넬리 20,000원. 취솔성 있고, 요것도 스파이시 7,000원. 스파이시가 7,000원. 스파이시 7,000원. 살루가 8,000원. 살루. TP가 3,000원. TP 쌍두 3개짜리 얼굴 TP가 3,000원. 요거는 코로키가 6,000원. 이야, 예쁘다. 이건 키세르가 6,000원. 키세르, 키세르, 키세르 6,000원. 요거는 핑크 크리스탈 5,000원. 핑크 크리스탈이 이렇게 쫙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솔라노 10,000원. 솔라노. 요건 블랙퀸이 10,000원. 아유, 물들이 들어가지고 이거는 쌍도 뭐 3개짜리도 이러네요. 블랙퀸은 10,000원. 다크 초콜릿 15,000원. 매력 있네요. 15,000원. 요거는 에보니 8,000원. 요건 에보니가 8,000원이고, 요건 홍시. 홍시도 8,000원. 홍시도 8,000원. 요거는 환엽 에보니가 5,000원. 환엽 에보니가 5,000원. 미나 3,000원. 미나 3,000원. 이건 콩란. 콩란이 2,000원이에요. 콩란. 이 집 염자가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염자까지 찍어봤습니다. 염자가 꽃이 한창 피려고 준비 중에 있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